이번 시간에는 특이수열과 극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항이 3개인 유한수열 AN은 A1, A2, A3를 보겠습니다. 만약에 일반항 AN이 n-3분의 n의 제곱 마이너스 9인 경우 이를 적용해서 나열하면 AN은 4, 5, 0분의 0이 나옵니다. 제3항은 n에 3을 대입하면 분모도 0이고 분자도 0이죠. 이 0분의 0은 Wheel theory에 등장하는 특이한 수의 0분의 0이 되겠죠. Wheel theory에서는 0분의 1을 무한대로 나타내고 0분의 0을 엡실론으로 나타냈을 때 0 엡실론 무한대가 아닌 실수 xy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덧셈표, 곱셈표가 가능합니다. 덧셈과 곱셈이 이렇게 가능하죠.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는 무한대, 마이너스 엡실론은 엡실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엡실론이 됩니다. 엡실론과 무한대가 등장하는 수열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n-1, n-n-3, n-4, n-5분의 1은 제1항은 1을 대입하면 0이 되고, 그래서 분모가 다 0이 되죠. 그래서 0분의 1, 1이 돼서 무한대가 되겠죠. 제2항도 0이 되고 제3항도 0이 되고 제4항도 0이 되고 제5항도 0이 되고 분모가 0이 되겠죠. 그래서 0분의 1, 0분의 1, 0분의 1, 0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무한대 5개 나오는 유한수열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여기에서 엡실론, 엡실론이 나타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네 번째, 다섯 번째죠. 네 번째, 다섯 번째 똑같이 n-4, n-5를 써주면 됩니다. 제1항은 분모가 0이 되고 분자는 0이 아니죠. 그래서 0분의 어떤 실수꼴이고 그거는 곱하기에서 무한대와 어떤 거의 곱은 무한대죠. 그래서 무한대가 됩니다. 2항도 0이 되고 분자는 0이 아니고 그래서 무한대가 되고, 3항도 분모는 0이고 분자는 0이 아니기 때문에 무한대가 됩니다. 제4항은 분모가 0이 되고 분자도 0이 되겠죠. 그래서 0분의 0꼴이니까 엡실론이 되겠죠. 제5항도 여기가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겠죠. 그래서 0분의 0꼴이 되죠. 엡실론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엡실론 채우고 싶을 때 n-4, n-5처럼 첨가를 해주면 되겠죠. 만약에 3항과 5항을 엡실론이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3항과 5항에 대해서 이렇게 분자에 써주면 됩니다. 자, 이 연산이 만약에 맞다면 이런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무한대의 3승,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는 무한대죠. 무한대 3승은 무한대, 무한대 3승은 무한대, 엡실론의 3승은 엡실론의 3승은 엡실론 곱하기 엡실론은 엡실론이기 때문에 엡실론이 나오죠. 그리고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엡실론이죠. 그래서 좌변이 엡실론이고 우변도 엡실론이 돼서 성립을 하죠. 마찬가지로 무한대의 3승은 무한대, 엡실론의 3승은 엡실론, 엡실론의 3승은 엡실론, 무한대 더하기 엡실론은 엡실론이죠. 그래서 엡실론이 되고, 엡실론 더하기 엡실론은 엡실론이죠. 그래서 이 엡실론이 되겠습니다. 엡실론의 3승은 엡실론, 엡실론 3승은 엡실론, 그래서 엡실론 더하기 엡실론은 엡실론이기 때문에 또 성립을 하죠. 뭐 이런 연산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특이한 수열이 등장을 했었는데 0분의 0꼴 같은 특이한 수가 등장한 특이 수열을 보셨는데 특이한 수열의 등장을 조금이라도 방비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우변의 각 항에 그냥 A1, A2, A3를 나열하는 게 아니고 극한을 붙여서 나열을 하는 거죠. 0분의 0이 나오던 게 이제 이 AN에 대해서 제3항을 n의 3에 가까워질 대로 보면 이 극한값은 6이 되겠죠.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써서 구하게 본다면 1분의 2n이고 n에 3을 대입하면 6이 나오겠죠. 그래서 AN은 이렇게 구하면 4, 5, 6이 나옵니다. 0분의 0이 사라졌죠. 따라서 특이수열을 줄이기 위해서는 극한을 사용한 2를 적용하기로 합니다. 만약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k에 가까울 때 an의 극한값이 ak라면 같은 수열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an은 n 플러스 3이다 그러면 an은 a1, a2, a3를 하든 극한을 취한 an이든 an은 4, 5, 6으로 동일한 수열이 됩니다.
자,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면 극한을 떼고 표현하는 표현법이 더 간단하게 되겠죠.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여기에서는 모든 자연수 k에 대해 limit n이 k로 갈 때 an은 극한값은 ak인 경우를 다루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n은 이렇게 극한을 붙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유한수열과 무한수열을 어떻게 정의해야 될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